오늘 환자분 젤틱, 저희 젤틱을 저희가 좀 요즘 여름철이라서, 여름철 아니, 여름철은 아니고 참 요즘에 지구 온난화 때문에 좀 여름 같은 느낌 들기도 하는데, 약간 젤틱 시술을 저희가 요즘에 여름철 앞두고 많이 시술을 하고 있는데, 뭐 젤틱뿐만이 아니죠. 뭐 밴핏도 그렇고, 뭐 리포셀, 뭐 울트라포커스, 트루스컬프, 뭐 날씬도 전부 다입니다. 그러니까 비만 관련된 시술할 때 제가 항상 해주는 게 식이요법 하라고 꼭 안내해 드리거든요. 그래서 아까 제가 환자분한테 제가 하나 찍어 드릴 테니까 한번 집에 가서 보십시오. 제가 아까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한 번 더 언급을 하려고 합니다. 항상 하는 건데, 항상 시술, 그 다음에 식이, 그 다음에 하나가 뭐죠? 운동. 이렇게 세 가지가 삼위일체가 딱 됐을 때 결과가 제일 잘 나온다라는 거. 그거는 뭐 너무 상식적인 얘기니까 꼭 당연히 알고 계실 거고. 그래서 아까 뵀던 분은 보니까 올챙이 배예요. 올챙이 배. 예, 진짜 딱 너무 예쁜 올챙이 배. 그래서 올챙이 배가 확실하신 분은 저희가 젤틱 같은 거 큰 패드로, 아랫배 쪽에 큰 패드로 해가지고 한 달 간격 한 3번까지도 저희가 하라고 얘기하고 그러고 있습니다. 근데 뭐 한 번도 나쁘진 않은데 여유 되시면 뭐 3번까지도 하고, 여하튼. 근데 그런 시술들을 하고 난 다음에 그분 같은 경우는 제가 운동 같은 거 뭘 얘기해 드렸냐면은 일단 대중교통 이용하시라고. 예, 딱 봐도 이렇게 책상에만 앉아 있으신 분들 보면 올챙이 배 나오는 스타일 있잖아요. 팔다리 가늘고, 예, 근육도 없고 뭔가 흐물흐물하고, 흐물흐물 살. 예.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근력 운동 꼭 하셔야 돼요. 그래서 근력 운동 제가 추천드린 게 약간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라는 거. 대중교통만 이용해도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계단, 집이 아까 몇 층이시라고 하셨는데, 그래서 그 계단 오르기. 근데 올라갈 때는 올라가시고 내려올 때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시고, 그거 한 몇 번만 반복해서 한 30층 정도 하루에 그 정도만 채워주셔도 근력 운동에 엄청난 도움이 돼요. 예. 특히 나이가 이제 젊은 친구들 이렇게 다이어트 하러 오는 거 말고 중년 이후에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은, 예, 꼭 운동하고, 왜냐면 건강하고 관련된 거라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의학적인 거죠. 단순히 예뻐지는 게 아니라 의학적인 거 관련된 거니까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. 그죠? 당뇨, 그 다음에 뭐 유방암, 그리고 뭐 뇌출혈, 뭐 이런 전부 다잖아요. 그죠? 예, 뭐 심장마비 다 관련된 거여서 항상 운동도 신경 써주시면서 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분 추천드렸던 거 하여간 계단 오르기. 계단 오르기가 의외로 무리가 없이 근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. 그런 방법이고, 그리고 대중교통도 너무 중요한 방법이고, 그 다음에 식이가 이제 문제인데, 제가 식이 때문에 사실은 그분한테 찍어드린다고 했던 건데, 식이요법 중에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탄수화물을 얼마나 좋은 걸로 먹냐. 탄수화물을 안 먹는 건 바보짓이에요. 그래서 옛날에 무슨 뭐지?
뭐 곧 뭔데 저탄 고지 뭐 이런 거 하고 하는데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. 의학적으로 그 말도 안 되는 얘기 하는 거고, 결국은 탄수화물을 안 먹을 수는 없고 적당히 잘 먹어야 되는데 잘 먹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옛날 조선시대 때 보면은 노비들이 사실은 정말 좋은 식습관을 갖고 있던 거예요. 예, 그죠? 항상 그 조선시대 때 항상 얘기 있잖아요. 쌀밥에 고깃국. 북한도 마찬가지고 쌀밥에 고깃국 얘기잖아요. 근데 쌀밥이 안 좋아요. 쌀밥. 그러니까 잡곡으로 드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. 콩 뭐 이런 거, 보리, 그죠? 요즘에 귀리도 우리 많이 많이 먹고 있지. 귀리 뭐 이런 거, 조, 뭐 수수 이런 거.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갖다가 100% 쌀밥은 아예 빼버리고, 현미도 제가 추천 안 드려요. 현미도 그 까끌까끌한 겉에 말고 안에는 결국 밥이잖아요. 쌀이잖아요. 그래서 빼버리고 그냥 보리나 귀리나 뭐 콩 정말 좋습니다. 콩 꼭 맛이 없더라도 꼭 드셔야 돼요. 건강이라고 생각하고. 그래서 그런 거 위주로 밥하고 저녁에 그냥 뭐 된장찌개를 먹든지 아니면 뭐 콩나물국을 갖다 먹든지. 저는 저번 주에 황태국 2번 먹었는데 황태국도 먹을만해요. 황태국도 먹을만하고 뭐 그런 거 위주로 해가지고, 그래서 탄수화물을 제가 말한 대로 잡곡밥 위주로 하는데 쌀을 아예 빼버리고, 그래서 잡곡 100%인 걸로만 짜가지고 먹는 습관을 들이시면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. 예, 잡곡밥이 특징이 뭔지 아세요? 소화가 안 돼요. 항상 더부룩해요. 예, 더부룩해. 배가 고파요. 그러니까 항상 다이어트 실패하는 이유가 뭐냐면, 이게 뭐 설탕이나 이런 뭐 아니면 그냥 그 밀가루라든지 아니면 이런 녀석들, 쌀밥이라든지 이런 녀석들 뭐냐면 당이 급격하게 올라가. 그랬다가 급격하게 떨어져요. 소화 흡수가 잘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떨어질 때 배고픔을 되게 많이 느끼거든요. 이 편차가 클수록. 근데 이런 잡곡들은 이렇게 슬슬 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 편차가 적을수록 우리 몸은 배고픔을 덜 느끼게 돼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제가 말한 것처럼 그런 녀석들을 빼고, 예, 그런 잡곡 위주로 해가지고 하루에 하여간 70% 가까이 그렇게 매 끼니마다 그렇게 드실 수 있으면 요요 없이 빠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배고픔을 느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체중이 빠져요. 이거 한 2주만 제대로 하셔도 2kg 정도는 그냥 빠집니다. 엄청나게 놀라운 거죠. 그냥 빠져요. 배는 하나도 안 고픈데 2kg 그냥 빠져 있어요. 예. 대신에 2주 정도는 빡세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냥 다 그렇게 드셔보세요. 매 끼니를. 예, 최고죠. 그러면은 뭐 아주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저도 한 식사 100 중에 한 70%는 지금 그렇게 먹고 있거든요. 근데 확실히 제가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야, 이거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. 배고픔 없이 요요 없이 장기적으로 체중 감량을 할 수 있어요. 되게 좋은 방법이니까 그거 시기는 좀 잘 좀 지켜주시면 어떨까 싶고, 저번에 제 젤틱 하셨던 환자분 한 분 계셨는데 그분한테도 이렇게 먹으라고 했더니 살 빠졌다고, 예, 좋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예, 너무 당연한 방법입니다. 요즘에 뭐 위고비 얘기 나오고 막 이런 비싼 주사 얘기하는데 그 주사들 특징이 뭐냐면 결국은 포만감을 주고 소화가 안 되게 소화 불량을 만들어 버려요. 예, 소화가 천천히 되게 이런 개념이거든요. 근데 역시나 잡곡밥이 그런 거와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. 위고비 안 맞아도 위고비만큼 효과가 강하진 않지만 예, 그런 비슷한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, 예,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옛날 조선시대 노비들이나 이런 사람들 어떻게 보면 되게 웰빙한 사람들 살았던 거예요. 예, 참 신기하죠. 아이러니하게. 잘 먹으셨던 세종대왕은 당뇨병 걸리셨고, 예, 아니었던 사람들은 건강하게 또 그런 건 또 잘 살았죠. 참 신기해, 세상 일이 참. 네, 그런 겁니다. 여기까지 할까요?